I finally found some eyes that see me from the inside. Nothing left to hide, not even from myself. Oh, I wanna call you mine and feel our world.
솔직히 저기서 천왕봉까지가 얼마나 걸려? 10분, 20분, 40분.
천원봉을 왜 타서?
어? 저기 정상이 천왕봉 아니야?
우리 문장대 가는데?
아, 그렇네. 문장대네. 잠깐만. 그러면 여기 현위치에서 법주사 쭉 세심정까지? 가는 건가? 우리? 세심정에서 그러면은.
안에 뭐 발랐나봐. 맛있네. 하나도 안 질겨가 좋아. 부드럽다니까?
오랜만에 등산하니까 힘들지?
응. 얼마 먹냐 이게?
너무 무리하지 마.
자, 빨리 가보자고. 쉬었으니까 가보자. 다람쥐 있나봐.
뱀 아니야, 뱀? 뱀일 수 있어.
아니야, 뱀 다람쥐 아니야?
뱀이라니까?
뱀이 어떻게 지금 나와?
겨울잠 자고 따뜻해지면 나오잖아.
뭐지?
뱀이야.
아니야, 지금 너무 추워서 못 나와.
뱀이라니까?
아직 아니라니까, 뱀? 다람쥐 같아.
아니야, 뱀 냄새가 나.
너 개야?
뱀 냄새가 난다고.
너 개야? 뭐지? 진짜?
뱀 냄새가 난다니까. 누가 다람쥐가 저 땅굴에서 숨어있어. 나무에 숨어있지.
찌르면 안 되겠지?
안 돼.
야, 이거 있잖아. 문장대 이거 2km 나왔다고 하는 거 이거 해발고도지?
그럴까?
그치?
어.
아까 봤을 때 2.4km인가 나왔었거든? 우리가 여기 지금 400m밖에 안 왔을 리가 없고 지금 400m 올라온 거야. 근데 그래도 법주사에서 이만큼 올라왔네. 3분의 2 올라왔네.
아, 그래?
3분의 1만 더 가면 문장대야. 근데 3분의 1이 난코스 아니야 혹시?
헬기 좀 불러줘, 제발.
<laughs> 뭐라고?
헬기 좀 불러달라고.
<laughs>
아, 중단할게.
뭘 중단해.
중단할게. 내 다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나 원래 아니었는데. 원래 아니었는데. 중단할게. 너무 오랜만에 걸어서 그런지, 이게 등산해서 그런지. 업어줘. 업어줘. 아, 못 가. 왜 왔다면서 기억을 전혀 못해?
초등학생 때 왔는데 씨, 어떻게 기억해 진짜.
저 돌은 뭐야?
그러게.
누가 꼭 짊어지고 올려놓은 거 같네?
신기하다.
아이고, 내 허벅지야. 아이고, 아이고, 조상님. 야, 어깨 올라타셨나? 아, 모르겠다, 야, 씨. 간식 줘. 아이씨. 육포! 육포, 육포, 육포. 다 어디 간대? 뭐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육포, 육포. 육포, 육포, 육포.
아, 살 것 같아. 되게 좋다.
가, 가, 와다다다다다다.
You and me, let's get together now, you'll see just how this life is supposed to be. Come on, oh! Come on!
꽃이 피는 아름다운 봄날에 서로 마주보는 우리 두 사람, 흩날리는 꽃잎을 바라보며 함께 걷고 싶어. 귓가를 울리는 종소리 따라 그대 내 맘에 닿길 바라네요. 희미한 그대의 모습이 점점 선명히 다가와
여기 선조가 올라왔다고?
세조.
세조? 세조가 올라왔다가 원래 무슨
세조는 아까 북창원까지만 올라왔어.
그래? 이거 너무 좋다. 그 문장대라고 불리는 게 아니라 무슨 원래는 이름이 어?
운장대, 운장대.
아니 원래 운장대 구름에 가렸다 그래가지고. 야, 안 읊을 수가 없어. 시름시름 안 읊을 수가 없어.
좋아?
꺾어지는 아픔도 많이 있겠지만 내가 먼저 말할게. 사랑해 사랑해 영원히 with you. 눈 내리는 추운 겨울이 와도 우리 마주잡.
맛있다. 아, 기똥 차네 라면. 잘 익었다. 야, 라면 진짜 기똥차다. 아, 이거 좋다네. 아, 이거 일출 때 장난 아니겠는데? 하나, 둘, 셋, 짠. 노루궁뎅이 같거든?
노루궁뎅이 버섯 같은데?
응.
그치?
힘지 마라.
진짜 부서진다. 입안에 녹네.
응. 맛있다.
이거 먹자, 녹두전. 저는 빨리 먹어.
와, 진짜 맛있어 보여.
전.
음.
저도 진짜 맛있어, 건더기. 빨리 먹어. 이건 뭘까? 여기 공깃밥 하나랑 사이다 하나랑 큰 그릇 하나 주시겠어요?
이긴 사람이 먹는 거야. 가위바위보.
배불러? 배불러? 감자 하나 시키자.
알겠어.
감자전 하나만 주세요. 일단 노릇노릇 들어간 공. <laughs> 야, 진짜 맛있다. 감자전 꼭 먹어야 돼. 이거는 감자전 꼭 먹어야 돼.